안녕하세요, 요돼지입니다. 설산지역 처음 오면은 초반에 좀 올라가다 오른쪽으로 살짝만 가게 되면은 눈보라가 너무 심해가지고 진짜 한 치 앞도 볼 수가 없습니다. 처음에는 이렇게 좀 밝은 화면이었다가 좀만 가다 보면 이렇게 서서히 눈보라가 치기 시작하면서 조금만 더 진행을 하게 되면 아예 앞이 안 보이게 됩니다. 지금 제가 저 목표 지점 찍어 놓은 데 있죠? 저희가 어디냐면 지금 마커 찍은 부분 한 요 정도쯤이거든요. 여기를 정확하게 가라는 게 아니라 요쯤 찍고 요쪽으로 쭉 달리다 보면은 이렇게 눈보라가 있어도 저렇게 마커 찍힌 부분은 보이거든요. 이걸 따라서 어떻게 쭉 가다 보면 이렇게 드래곤이 나타나요. 얼어붙은 안개 볼레아리스. 발음이 어려운 친구들이 너무 많네요, 이 게임에는. 가까이 오면은 대충 형태가 보이거든요. 영체 소환해주고 이 친구를 잡아주세요. 이 친구를 잡으면 안개가 걷힙니다. 동상이 많이 걸려서 조금 빡시긴 한데 그래도 못 잡을 정도는 아니고 체력도 그렇게 높진 않으니까 영체랑 같이 으쌰으쌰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. 동상 풀어주시는 기도랑 같이 쓰시면 더 좋으시긴 할 거예요. 마무리 해주시고요. 마무리 해주시면 잘 보입니다. 그죠? 안개가 싹 걷어지고 이렇게 밖이 좀 환해져요. 이제부터 게임하시기 좀 편할 겁니다. 이게 지도를 얻기 전에 이 용을 만나야 되고 또 지도를 얻기 전에 뿌연 화면이 눈보라가 몰아치기 때문에 아마 이 용을 먼저 잡으셔야 될 겁니다. 그리고 좀 길 따라 다니면서 지도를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